공쿠르는 즐거운 대화나 약간의 미식과 술도 없이 그저 육체만을 파는 창가로 변해버린 1850년대 파리의 창가 풍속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어느 창가에 갔다. 꽃 모양의 석류색 벽지, 빨간 면비로드에 등받이 없는 소파, 허술한 큰 거울, 벽시계가 한 개, 마치 치과 응접실 같다. 청에, 홍에, 백에, 황희를 입은 여자가 10명, 애완동물이 아양을 부리는 듯한 자태를 하고 그리고 빨간 슬리퍼를 신은 채 감질 나는 듯이 조금씩 몸을 흔들면서 등 없는 소파에 누워있거나 큰 대자로 누워 자기도 하고 잠꾸러기처럼 엎드려 자고 있다. 이미 이곳에는 노래를 연주하는 연못도 없고 미술도 없고 견사옷을 걸친 아름다운 여자들도 없다. 공쿠르의 일기.
이런 홍등가가 파리에는 2천여 곳 이상 있었고 창녀들도 3만 명이나 되었는데 파리는 유럽의 환락시장이고 쾌락의 메카로 팔레이 로얄 앞에 모여있는 거리의 창녀들만 해도 2천 명 가까이 달했습니다. 성도착자나 노인을 위해서 거울방이라 부르는 들여다보는 방이 있었고 사디 마조이스트용 창가도 있었으며 여성 전용의 음성적인 동성애 창가도 있었고 남색 전용 소돔의 집도 있었습니다. 또 프렌치 카드도 제작되었는데 창부들을 가꾸지 않은 나체 사진이 인쇄된 포스트카드로 이런 프렌치 카드는 성냥처럼 대량 생산되어 연간 2억 장이나 팔렸습니다. 파리의 창가는 프랑스의 관광사업이고 자원으로 발루아 왕조의 음탕한 궁정문화에 서민하였지만 제1차 세계대전의 시작과 함께 쇠미해져 파리 홍등가의 불빛은 하나씩 꺼져갔습니다.